안녕하세요, 지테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 구월 프로모션의 이 탄 트렌드 스포팅에 대해서 할인 정보랑 프로모션 코드 그리고 카드 할인까지 모두 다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트렌드 스포팅은 에이 플러스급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전체 카테고리가 포함된 이벤트라서 많은 상품들을 세일가로 직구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열 기간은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 네 시부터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 예열 기간이 상당히 중요한 거는 이제 잘 아시죠? 세일 제품과 할인가를 미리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기간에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뒀다가 정식 판매가 시작이 되자마자 선착순으로 마감되는 카드 할인이나 공통 프로모션 코드를 먼저 사용하셔서 주문할 수 있기 때문에 예열 기간에 사고 싶은 상품들을 찾아보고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정식 판매 기간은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후 네 시부터 시월 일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 트렌디 스포팅의 카드 할인은 아쉽지만 딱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마스터카드로 백 달러 이상 구매 시 이십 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신 공통 프로모션 코드는 꽤 여러 개가 나옵니다. 프로모션 코드를 쭉 공개를 할 테니까요. 어, 정식 판매 시작되기 전에 미리 확인하셔서 코드를 사용하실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 일 배송 상품의 한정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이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삼 달러 할인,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팔 달러 할인, 백 달러 이상 구매 시 십오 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할인 코드가 나와 있는데요. 네, 이 코드들은 상품 페이지에서 오 일 배송이라는 태그가 붙은 상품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이디당 딱 한 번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지난 서머 바겐 세일이나 구구 직구데이 때 쓰셨던 분들은 이번에 사용이 안 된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소개해드렸던 공통 프로모션 코드랑 이 오 일 배송 할인 코드랑 어, 서로 중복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할인율이 좋은 걸로 하나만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알리익스프레스 직구가 이번에 처음이신 분들은 제가 직접 준비해놓은 알리익스프레스 구매 방법 영상을 보시면 어렵지 않게 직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트렌드 스포팅 메인 화면부터 빠른 배송 핫딜 상품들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트렌드 스포팅 메인 화면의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메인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진행되는 트렌드 스포팅의 메인 화면인데요. 카테고리별로 상품들이 분류되어 있고 엠디들이 추천하는 시즌 추천 제품이라든지 룩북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렌디 컬렉션, 베스트셀러, 전상품 십 달러 미만 상품들도 함께 보실 수 있으니까요. 메인 화면을 잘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상품들을 바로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도 빠른 배송 핫딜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일반 상품들은 배송이 조금 느려서 불편하셨을 텐데요. 빠른 배송 핫딜 같은 경우에는 늦어도 열흘, 그리고 정말 오래 걸린다 할 때는 아마 이 주까지는 안 걸릴 텐데요. 보통 일주일 정도 내외로 도착을 하는 상품들이기 때문에 내가 좀 빨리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빠른 배송 핫딜 화면에서 상품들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링크는 마찬가지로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구매템 페이지도 있는데요. 알리익스프레스 엠디들이 추천하는 상품들 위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알리에서 잘 나가는 상품들, 이번 시즌에 가격이 좀 괜찮게 올라온 상품들 위주로 볼 수 있으니까요. 이 필수 구매템 페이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은 상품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트렌디 스포팅에 가격이 괜찮은 핫딜 상품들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전동 킥보드입니다. 아마도 전동 킥보드 요즘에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사백칠십구 점 이사 달러 하는 전동 킥보드가 삼백구십구 달러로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오십 장 한정으로 삼십 달러 코드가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혹시나 전동 킥보드 노리고 계셨던 분들은 이 상품 한번 보시면 가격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어, 이번에 저도 아이폰 십삼 프로로 바꿀 예정인데요. 시월 팔일날 한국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확인이 되는데 이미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아이폰 십삼 관련된 상품들이 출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케이스나 케이블 그리고 보조 배터리 조금 빨리 주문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구월 프로모션 때 가격 괜찮게 할인하니까요. 이 상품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링크는 마찬가지로 더보기란을 보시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 할인 혜택이나 공통 프로모션 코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배송 정보를 입력을 하고 결제 방법 선택해서 삼성 마스터카드가 할인이 되기 때문에 카드를 선택하시고 삼성카드 정보를 입력하시면 화면 오른쪽 총액에서 바로 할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할인이 적용이 안 된다라고 하면 선착순 마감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통 프로모션 코드나 오 일 배송 할인 코드는 화면 오른쪽에 프로모션 코드 입력란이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가격에 맞는 할인 코드를 입력해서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총액에서 할인 금액만큼 빠지는 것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선착순 마감이기 때문에 할인 코드 입력했는데 아무 변화가 없다라고 하시면 이미 마감이 된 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 구월 프로모션 이 탄 트렌디 스포팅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평소보다는 괜찮은 금액에 직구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알리익스프레스 트렌디 스포팅 때 득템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제가 알리익스프레스 세일 정보 외에 다른 직구 정보들을 많이 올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본업에 조금 충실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다른 영상을 준비를 못하고 있는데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도 다가오고 굉장히 핫하다고 하는 십일 번가 아마존 제가 이미 직구를 해서 상품을 받아놓은 상태인데요. 어떤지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얼른 정리하고 블랙 프라이데이 직구 정보랑 뭐 십일 번가 아마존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영상으로 정리해서 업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